대박.
응?
You know 혹시 집무실, you know?
집무실?
응. Normally we can say about 집무실, 그 뭐 대통령 집무실, 뭐 일본 해가지고 그 집무실 하잖아.
응.
그래서 프랜차이즈인데 공유 오피스야.
아,
이제 뭐 석촌, 잠실, 강남 그렇게 약간 마포 hot place에 만들어놓고 이제 뭐 시간권 단위로 이렇게 하는 느낌인데, 또 우리가 규모가 커지면 뭐 디톡실 <laughs> 같이 디톡실 해가지고
아, 아. 응.
부동산 사업을 하는 거지.
뭘, 아, 부동산, 아, 맞지.
부동산 사업. 그러니까 결국 어쨌든 우리가 하는 일은 결국은 큰 틀에서는 성공하고 싶은 20대들을 지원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
사람, 모아주는 일이니까.
어, 모아주는 거 그 중에 하나인 거고. 그리고 뭐 커뮤니티도 그 중에 하나인 거고. 그리고 제일 큰 틀, 제일 꼭대기는 그들을 지원한다.
음,
이건 차원에서 사실 실리콘밸리, 약간 실리콘밸리 스타일 미국 같이 밥 먹어.
음,
좀 괜찮아 보여. 얘기 거는 거야. 너 무슨 일 하냐? 나 한다.
아,
의견 교류하고. 근데 거기선 되게 집무실이라고 하면 그냥 큰 틀에서 진정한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 장소인 거고, 거기 일을 하면서도 또 네트워킹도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음, 어, 음,
이제 그거를 처음에는 뭐 강남이나 뭐 아니 마포나, 마포가 괜찮겠다. 싸니까. 접근성도 좋고 1호점 만들고 점점 키워나오지.
음.
전국의 아제트. 그래서 우리 회원권 있는 사람들은 전국 어디서든 가가지고
아, 약간 무신사 테라리움이랑 비슷한.
그치 그치. 거기서 일도 하고 얘기도 하고 쉬기도 할 수 있는 걸 제공하는 거지. 에어비앤비 사업하면 잘 되겠다고. 뭐 30일 중에 6일 정도만 모집하면 월세는 뽕땅 뽕고 손익분기점 되니까 이득 아니야 했는데 결국은 그 사업을 한 거지.
음, 음,
공간을 빌려가지고
음,
예를 들어서 월세가 한 30평 빌렸다 치고 월세가 400만 원이야.
음.
근데 한 그 집무실은 그렇게 팔거든. 회원권 해가지고 뭐 한 시간에 얼마, 그리고 혹은 자리 지정제 해가지고 몇몇 좋은 자리는 지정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는 그게 한 달 자유이용권인 거야.
맞지.
한 달 자유이용권에 4만 원 해. 그럼 100명이 등록하잖아. 그럼 너무 사람들이 많아지면 어떡하지?
근데 독서실도 한 달에 10만 원이야.
음. 아 진짜? 아 그러면 우리가 인원 정원을 정해놓으면 좋겠다.
그것도 그래야 그치. 어쩔 수 없지 그거는 근데.
아니면 어플로 해가지고
음,
예약제 어플이나 홈페이지 만들어가지고 그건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
어, 음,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다른 플랫폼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해가지고 하는데 다 가능한 너무 저렴해가지고 사람들이 몰리지 않게 붐비지 않게
음,
해서 만들고 그렇게 해서 월세 장사하는 거지.
응.
그러면 예를 들어서 5만 원 한 달 이용을 5만 원권이라고 칠게. 예를 들어서 그러면 100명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왜냐면 100명 한다고 해서 100명이 맨날 오는 거 아니니까. 또 500만 원이잖아.
음, 음,
그러면 물론 이렇게 하면 수익 타산 안 맞겠다. 왜냐면 월세 300이고 뭐 관리비까지 포함하면 남는 게 없긴 한데 대충 이런 식으로 좀 계산을 해보면 형 얘기했던 에어비앤비, 그러니까 어쨌든 에어비앤비는 큰 틀에서는 공간 대여 사업인 거잖아.
음.
공간 임대 사업인 거니까. 아, 임대 사업이잖아 결국은. 그걸에서 수익을 할 수도 있겠네.
사실 에어비앤비가 공간을 대여주는 건 아니고, 공간 대여주고 싶은 사람과 그걸 구하고 싶은 사람을 연결해주는 게 에어비앤비라, 우리도 그 역할을 하는 거지.
응, 응,
아, 우리는 이 사람인 거지, 애초에.
응. 그렇죠.
합친 느낌이지.
그렇죠. 우리는 호텔인 거지. 에어비앤비는 아니지 우리는.
음,
에어비앤비는 중간 거리자니까.
음,
그 내가 봤을 때는 우리는 구독자가 1,000명만 있어도 될 것 같아. 1,000명만 있어도 이런 기본적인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실행할, 약간 부동산 그러면 배우면서 또 관련된 컨텐츠하고.
어, 어. 그러면서 아, 홍대 계시는데 내가 인사를 해야지. 씨.
아니면 내가 <clears throat> 투룸을 잡고 같이 내자.
음, 음,
그리고 자고 싶을 때 너는 그냥 와서 자면 되니까. 난 아예 거기 살고, 어, 준비해놓고 집을.
그것도 괜찮다.